일베도 아닌 비교적 민주당 성향의 커뮤니티에 아직도 이런 글들이 횡행한 세상입니다. 읽어볼게요. 전라남도 극우파 쓰레기 악마 여자들을 싹 다 때려 죽여야만 한다. 전라남도 극우파 쓰레기 악마 여자들은 이 세상 악마의 최악의 악마 쓰레기 양아치 인간 말종이기 때문이다. 아, 참. 그 다음에 또 볼게요. 아, 참 어찌 저런 자들이. 자, 또 다른 사람. 전라도 없애야 대한민국이 산다. 토착 왜구 빨갱이 새끼들. 와, 참. 그 다음에 전라도 극우파 쓰레기 악마 여자를 싹 다 때려 죽여야만, 이는 계속 도배군요. 그 다음 자기 총선에서도 전라도는 그냥 버려야 함. 전라도 공천과 유세는 시간 낭비, 돈 낭비임. 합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님. 평생 민주당 이용당하며 농사나 짓고 오일장이나 다니게 냅두고 경상, 강원, 충청과 더불어 서울, 경기 쪽 표심 다니기에 집중해야 함. 또 전라남도 극우파 쓰레기 여자들 싹 다 때려 죽여야만 한다. 와, 또 도배. 또 전라남도 극우파 쓰레기 악마 여자들을 싹 다 때려 죽여야만 한다. 지역 감정은 전라도 스스로 조장하고 있다. 무슨 소수자가 무슨 지역 감정을 조장, <laughs> 전라도가 뭐 다수야. 참. 이거 뭐 흑인이 뭐 인종차별 조성한다는 소리하고 똑같지, 미국에서.
시시때때로 출몰하는 뺄댕이들의 본거지 찾았다. 와, 참. 전라도 종특 쭉 범죄자들 쭉 기사 나열해놓고 전라도 출신들이 지은 범죄 사실, 또 전라남도 극우파 쓰레기 악마 여자를 싹 다 때려 죽여야만 한다. 아, 이런 자들은 좀 처벌받아야 안 되나? 아, 참. 아, 참. 눈이 아파서 이만 이상입니다.